벗어나고 싶은 다이어트 반복. 결심하고 며칠 후면 없던 일. 돌고 도는 결심, 돌고 도는 다이어트. 그렇다면 작심7일 다이어트 프로그램. 다이어트 한다면서? 그럼 굶기만 하니? 다이어트 좀 한다면 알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게 키포인트. 3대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작심7일 다이어트 프로그램으로 관리하자. 제품 3가지로 체지방 공격. 작심7일 다이어트 프로그램 1단계 HCA로 탄수화물 컷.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가진 한국인에게는 HCA. HCA 인체시험 확인 결과 체중 감소, 허리둘레 3.96cm 감소, 엉덩이 둘레 2.2cm 감소. 작심7일 다이어트 프로그램 2단계 키토산과 카테킨의 지방 다운 더블 액션. 고기 등 지방 위주의 식단을 즐기는 식단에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키토산과 카테킨의 더블 액션. 작심7일 다이어트 프로그램 3단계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포스콜린. 체지방은 줄이고 제지방량은 높여라. 비타민 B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 up. 포스콜린 인체시험 확인 결과 제지방량 증가 확인. 셀렌 유해산소로부터 보호. 작심7일 다이어트 프로그램 1단계, 2단계, 3단계. 제품 3가지로 탄수화물 컷, 체지방 공격. 작심7일 다이어트 프로그램으로 관리하라.